오늘은 눈물로 뿌리라, 눈물로 뿌리라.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. 같이 선포합니다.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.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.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부터 육 절 말씀. 아멘, 아멘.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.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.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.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부터 육 절 말씀. 아멘, 아멘. 해설로 내려갑니다. 성경은 노동의 가치를 인정한다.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 절에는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는 말씀이 나온다. 불로소득은 성경의 정신이 아니다. 전도도 마찬가지다. 눈물을 흘려야만 기쁨을 얻을 수 있다. 울면서 씨를 뿌리는 사람에게 기쁨으로 곡식단을 가져올 수 있다. 눈물과 울음 없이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무엇을 얻으려는 생각은 사탄의 생각일 뿐이다. 눈물을 흘리며 복음의 씨앗을 뿌리자. 반드시 기쁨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. 아멘. 그래서 럭키 김이라는 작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성공한 사람들이란 우리와 똑같이 좌절을 느끼지만 그럼에도 한 걸음 더 걷고 또 걷는 사람들이다. 아멘.